<clears throat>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8월 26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눔할 때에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이끌어가는 복된 하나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05편입니다. 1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5편 1절에서 11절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네, 오늘은 시편 105편 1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예레미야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벨론의 패망은 성경대로 진행이 되어졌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 다시 내가 너희 땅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통해 예레미야서는 마무리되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의 기록이 되어져 있던 이 모든 사실들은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대로 이루어낸 사건들이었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이루어내신 그런 사건들을 기억하고 보면서 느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하나님은 이러한 계획을 누구와 계속해서 진행해 오셨냐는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들이 그냥 하나님 스스로 마음대로 그동안에 어느 누구도 모르게 그냥 계획하신 그대로 계속해서 이것이 진행되어져 왔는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과도 계속해서 이 언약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내가 너에게 허락할 것이다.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고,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아브라함과 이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오늘 시편 105편에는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게 된 그 시초를 가리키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시편 105편에는 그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약속, 그 계획의 약속을 세워가시고, 그리고 왜 그들과 이러한 약속과 언약을 하셨는지, 언약의 계획을 세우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구랑 어떤 계약을 맺거나 약속을 할 때, 회사와 회사끼리 어떤 계약을 맺을 때 A와 B가 계약을 맺을 때는 그 회사의 가능성, 그 회사의 능력, 그 회사의 가치를 보고 이 계약을 맺잖아요. 그죠? 하나님도 아브라함과 계약, 이런 약속을 맺을 때에 아브라함의 어떤 가치, 어떤 부분을 보고 그렇게 약속하신 것은 아닙니다. 어떤 계약과 언약이 있다는 것은 너는 이거 해줘야 되고 나는 이거 해줘야 되는 거고 이런 약속 속에 되는데, 신기하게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과 언약을 체결할 때는 상대 쪽의 어떤 가능성이나 상대 쪽의 어떤 능력을 보고 계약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참 이게 신기한 것이죠. 그러니까 철저히 한쪽의 입장을 완전히 한쪽의 입장을 전적으로 의지한 채 다른 한쪽은 그냥 따라올 수 있게끔 계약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구원을 받을 때도 이렇게 얘기하죠. 구원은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이다. 구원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능력이다. 우리 인간 스스로는 절대 구원을 이루어낼 수 없기 때문에 외부적 존재, 외부에 있는 힘을 빌려야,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우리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우리는 배웁니다. 오늘 먼저 1절을 보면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계획. 하나님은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를 이 땅 가운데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은 모든 계획을 세워놓으신 거예요. 근데 그 계획을 어디에게 알게 하라고요? 만민 중에 알게 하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원은 절대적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안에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의하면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서는 은혜입니다. 수단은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들이 믿음을 가지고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믿기로 결단하겠다. 나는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할래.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나 오늘 결단할래. 그렇게 결단을 내려도 이 모든 사실을 정말 믿고 이것을 실제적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무엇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필요하다. 그래서 은혜에 의하여 믿음 수단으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우리들이 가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절대적 신뢰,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뭘 주세요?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현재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이 그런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강한 믿음, 큰 믿음을 가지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이 강해야, 우리들의 믿음이 커야 하나님께서 거기에 부으시는 은혜가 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가시는 거예요. 2절에 보니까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기이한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말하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기이한 일들을 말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기로 계획하신 것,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하는 사실을 이미도 구약에 있는 많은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또 신약에 가서 보면 진짜 말씀하신 그대로 그분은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 굉장히 오랜 기간의 구원의 계획입니다. 성경의 연대로만 추정해봐도 약 6,000년인데 여러분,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모든 계획을 다 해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와 약속을 맺고 언약을 맺어도 여러분 아무리 길게 잡아봐야 뭐 3개월, 2개월 전 약속을 잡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6,000년을 걸쳐서 이 약속을 이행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뭐 100년, 1000년 단위를 훌쩍훌쩍 뛰어 넘어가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시간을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 입장에서 시간을 생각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기이한 일들의 그 사건들을 지속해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속성을 띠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세 가지 시제를 제가 예전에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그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으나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지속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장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 구원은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언제 이루어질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시는 순간 나는 천국으로 간다. 그러니까 이미 구원은 완성되어졌고 그리고 현재는 이루어져 가고 있으며 장차 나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과거, 현재, 미래의 시제로 구원은 이 세 가지의 시제를 모두 다 띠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는 그 순간 어디로 들어가느냐? 가나안 입성이 아니라 바로 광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출애굽에서 나오면 가나안이 아니라 광야라는 거예요. 그 광야에서 뭐 하는 거예요? 성화의 과정. 현재 나는 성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의 수준으로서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성화의 과정에 지금 내가 들어간 것이다. 그리고 그 성화의 과정에 들어가고 나면 마침내 어디로 가는가? 가나안 땅에 입성한다. 그러니까 광야를 거치지 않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반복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기이한 일들, 내 머리와 나의 생각과 나의 수준으로는 절대 납득 불가능하고 때로는 이것을 계획할 수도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라면 저라면 끄집어내서 바로 그냥 저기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으로 집어넣겠죠. 그죠? 그 지중해 연안을 따라 걸어가서. 그런데 하나님은 지중해 연안이 아니라 홍해를 건너는 쪽을 선택하십니다. 왜? 우리가 더욱더 성장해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3절에 계속해서 보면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뭐하라고요? 자랑하라는 거예요. 자랑하라. 하나님은 죄 가운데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자랑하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자랑하라. 여러분, 이 자랑이 다 무엇과 연결되어집니까? 찬양과 연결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찬양인 것이죠. 그래서 그 찬양하면 어때요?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어떻다? 즐거울지로다. 하나님을 찬양하면 마음엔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납니다. 왜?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라고 하는 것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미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일은 나에게 참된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4절에 계속해서 보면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능력을 항상 구할지어다. 이것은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고 하는 것은 그의 전능한 능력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1절에서 4절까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까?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 구원의 일들은 우리들의 머릿속으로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기이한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구별되어 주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죄에 속하지 않고 악한 것에 속하지 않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자랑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랑하고 찬양하면 우리의 영혼은 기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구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서 7절은 그 구원을, 그러면 그 구원 역사를 우리들이 어떻게 앞으로 생각해야 되는가?
5절 6절 보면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뭐하라? 기억하라. 그 입의 판단이 무슨 말이냐면 그 언약입니다. 언약. 그 언약의 신실하심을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이 구원받고 나면 나 구원받았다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고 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강조하는 것 사인 하나가 있죠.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인 하나는 어딜 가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크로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를 우리들이 우상 흉상처럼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없어도 됩니다. 저희 교회도 십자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십자가를 보면 뭘 느끼죠? 이건 사인이거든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 그것을 보고 느끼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난 중에 있고 수난 중에 있고 어려움 중에 있다가도 십자가를 보면 맞아, 주님도 십자가를 짊어지셨지. 맞아, 주님도 고난 당하셨지. 그래, 나도 이 고난을 함께 참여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8장 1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상속자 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했던 고난과 고난을 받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던 것처럼 상속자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상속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고난을 겸하여 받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속했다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보면 뭉클해진다. 십자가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떠올려진다. 계속해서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쉐마 6장, 신명기 6장 4절 5절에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너희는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랬습니다. 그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 자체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그 말씀 자체를 그들은 미간에, 손에, 집에 문설주에, 걸어갈 때든 누워있을 때든 잠을 자기 직전이든 항상 그들에게 가리키고 입에 들리게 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그들의 삶 가운데 최우선순위, 이것으로 절대 놓치지 않는 것이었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행하신 기적과 이적을, 입의 판단을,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어떻게 하라고요? 기억하래요. 기억하래요. 어떻게 해야 기억하겠습니까? 자주 보는 것이죠. 자주 생각하는 것이죠. 많이 소리내어 읽는 것이죠. 기록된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을 항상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멈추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들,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은 여러분 항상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시편 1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지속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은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라고 얘기해요. 그의 판단, 그의 계획, 그의 능력, 그가 앞으로 행하시고자 하는 모든 바가 그의 능력 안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7절까지 정리하면 모든 구원의 계획은 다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8절에서 11절은 뭘 얘기하고 있는가? 이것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은 끊기지 않고 엎어지지 않았고 우리 인간의 실수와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든 이끌어 오셨습니다. 8절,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천대에 걸쳤대요. 그 말씀이 지속 반복되어지게 모든 이들이 지킬 수 있도록 기록이 되어져서 때로는 천사를 통해, 때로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들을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 지속 반복되어지고 있답니다. 2024년 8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약속은 지속 반복되어져 기억하게 기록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은 어떻게 기록되어졌고 어떻게 언약이 되어졌는가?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행하신 맹세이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무슨 언약을 맺으셨습니까? 아주 중요한 언약이었죠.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횃불의 언약을 맺으십니다. 당시 고대 근동지방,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포함한 그 주변 지역에서는 언약, 약속을 맺을 때에 짐승을 반으로 갈라서 그 사이를 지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창세기 15장에 보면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횃불, 화롯불과 횃불만이 그 언약하는 그 장소에 그 짐승 사이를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고 횃불과 그 언약을 상징하는 그 횃불이 그 짐승의 사이로 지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계약을 완성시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잘 봐라. 이 짐승을 쪼개고 나의 이 횃불은 나는 이 사이를 지나갈 것이다. 나는 너를 구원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한번 창세기 15장을 잠깐 살펴볼까요? 창세기 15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희 지극히 큰 상급이라.
방패고 큰 상급이다. 아브라함이 두려워하니까, 아브라함이 어려워하니까. 이게 왜 두려워한 거냐면 북방 연합군과의 승리 이후에 아브라함이 두려웁니다. 왜? 보복 때문에. 이걸 영적으로 풀어보면 여러분, 이미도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의 삶은 여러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나는 마귀 사탄이 내 주인인지 알고 살아갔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옥 갈 백성이 천국 갈 백성으로 옮겨진 거예요. 나는 그렇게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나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해야 되는데 웬걸 계속해서 미혹과 유혹이 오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랬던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을 맺으신 거예요. 그게 17절 말씀이죠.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탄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고 횃불과 그 언약이 그 사이를 지나가게 하셨다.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 즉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지나가심으로 하나님이 직접 이 모든 은혜, 이 은혜의 사건을, 십자가 사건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건이 드디어 이루어졌죠. 신약 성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본인이 완전히 죽으셨다가 3년 만에 완전히 부활하시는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는 곳에 우리가 뭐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횃불 옆에 가만히 서 있고 하나님이 그 짐승 사이로 지나가는 것 당연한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시는 것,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사건을 이룬 사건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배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 구원의 약속을 늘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요구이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그 주님 주신 은혜와 그 기이한 일들을 찬양하고 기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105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구원을 약속하셨고 그 이루신 그 구원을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떻게 선포해야 하고 어떻게 찬양해야 하고 어떻게 자랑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분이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에 때로는 두렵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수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끝까지 따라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끝까지 붙들어서 마침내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승리를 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